얘들아 뭐해?
비누.
비누빵을 만들고 있어요.
아, 아까 우리 옥상에서 비눗방울로 이거 재밌는 놀이 하려고 했잖아. 근데 거품이 잘 안 났지? 근데 진짜 왜 주방 세제로 안 하고 거품 비누로도 안 하고 왜 비누로 만들어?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잘 될 것 같아?
선생님이 만들라고.
<laughs> 시켰어요.
아이 또 그렇게 <laughs> 아이 참.
<laughs> 아, 그거, 그게 아니라서 이거 안 돼서 이걸로 만들고 있어요.
근데 물이 어 맞아. 하긴 선생님 어릴 때는 이런 주방 세제도 없었거든.
쌤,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비눗방울 놀이 할 때 실제로 비누로 했었어요. 물 좀 더 넣어야 되나?
아, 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좀 넣을까?
거품 있는 데에다가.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많이 만들어놔. 그럼 우리 다음 주 할 것까지 다 쓰자. 알았지?
이번에 근데 비눗방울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어, 그러게. 근데 선생님 어릴 때 경험으로는 됐었거든? 그러니까 이거 되지 않을까? 계속 진하게 만들어. 너네들이 많이 비비면 비빌수록 거품 농도는 진해지겠지? 재밌지?
네.
너네 손에 있는 세균들 다 돌아가시겠다?
근데 여기에 세균이.
아니야. 비누에는 미끌미끌해서.
비누에는 색은 없어.
응, 너희들 손끝에 있는, 손톱에 있는 오늘 세균들 돌아가시는 날이다. 야, 바깥으로 안 튀어나가게 조심하고.
이게 그냥 바깥으로 나가요.
응, 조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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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딱.
부실까요, 아마?
느낌이 어때? 느낌 얘기해봐. 이따 우리 일기쓰기 할 거잖아.
음, 딱딱해요.
느낌 어때? 딱딱하다 또.
딱딱해요.
미끄러워요.
어, 미끌미끌.
딱딱하고 미끌미끌하고 어, 물렁물렁해요.
어, 딱딱하고 미끌미끌. 물렁물렁하고.
물렁물렁하다고? 딱딱한데 어떻게 물렁물렁해?
어, 달린다.
어, 부러뜨리는 거야?
부러뜨릴 수 있어요.
계속 비벼야 돼.
부러뜨릴 수 있어요.
계속 세수할 때처럼. 그렇지. 계속 그렇게 해서 거기 비누가 <laughs>
아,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진짜 여러 가지 하십니다. 이 비누가 있잖아. 고체잖아. 고체를 너네들이 액체로 만들어서 그 액체가 동그랗게 우주를 만들어서 공중에 날려보낼 거잖아.
네. 네. 선생님, 근데 이거 나중에, 나중에 이거 거품 다 걷어내야 될걸요?
고체를 액체로, 액체를 기체로 만들 거야. 음. 진짜?
네.
아, 저절로 가라앉지 않을까? 시간이 지나면?
아니, 이거 빼야 돼요.
아까 부피 주, 줄어들었잖아.
네.
분명히 우리 가득 채워놨었는데 줄어들었지.
네.
그러니까 이 거품이 기체가 사그라들면서 없어질 수 있어.
그, 그 뚜껑을 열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우리 영상 보는 사람들이 우리 이것만 계속 보는데 재밌을까? 다 나가버리지 않을까?
재미없다. 재밌어요.
근데 너네들 재밌지?
선생님 생방송 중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어?
실시간 생방송 하고 싶었는데 안 했어. 어, 좋은, 야, 이런 건 좋은 아이디어다.
손톱으로 긁어.
그지? 그냥 손으로 비벼서 손바닥으로 잘 안 비벼지니까 손톱으로 긁어내고
이렇게.
손톱으로, 손톱으로 떼고 있어요, 저는.
있습니다.
얘는 떼어내고 있댄다. 얘는 긁고 있고.
아, 어, 어.
자, 긁고 떼어내고 비비고 그렇게 해서 만든 뭐 말 그대로 진짜 비누방울.
비눗방울.
이게 순수한 비누방울이다. 아까 좀 전에 우리 영상 보니까 뭐뭐 넣게 말해봐봐.
천연세제, 아니, 세제랑 주방세제,
주방세제 더하기 물엿
물엿 글리세린.
물려, 물려, 물려 쓰리,
또 글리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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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그런 것도 사야 되잖아. 그지?
맞아요.
이거는 일상생활 속에 세숫비누 없는 집 없거든.
어머. 어, 저희 없어요.
이게 또 사실은 더 위생상 더 좋지 않나?
저희 이거 없어요.
끈적거리지도 않고.
저희 우리 집에 저거
이거 없어? 음, 이거 끈적거림도 없고 이거 그냥 씻어서 환경오염도 안 되고 딱 좋지.
있나?
근데 비누를 없으면 더 사야 되잖아요.
아, 비누가 줄어드네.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비누 많이 있으니까.
이거 느낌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아, 그거는 비누 종류가 달라요. 이거는 직접 만든 비누예요.
얘는 엄, 내 얘를 만들었다고요?
아,
음, 이거는 그거는 뭐냐면
아, 나 비누 만든 적 있어요. 저 환경,
저도,
네가 갖고 있는 그 비누는 어떤 비누냐면 그거야.
환경오염.
뭐지? 그 왜 진흙 팩 하는 거 그거 뭐라 그러지?
한 번도 안 썼는데 아빠가
검정색 진흙 팩 하는 거 있잖아.
저도 몰라요.
보령에서 무슨 축제 하지?
진흙 축제?
진흙 얼굴 온몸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팩 하잖아.
아, 그래요? 저 처음.
그, 그 비누야, 그 비누. 아, 그게 뭐지?
그럼 피부 좋아져요?
피부 좋아해.
오, 엄청 좋아하죠.
계속.
그건 진흙으로 만든 거야.
그, 그, 그거 이름이, 축제 이름이
아, 보령에서 하는 뭐지? 무슨 그자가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머그? 허그?
머그, 머그, 머그 축제.
머그 축제? 맞아?
그걸걸요?
어, 그러게, 그지? 응, 그 비누야.
머그가 그, 그 진흙,
그래, 이게 머그 비누다, 그러면.
어, 냄새!
자, 재훈이 얘기해.
<laughs>
어, 냄새도 좋지? 비누 냄새 좋지 않나?
너무 진해요.
와, <laughs> 왜 누가 싹 지나갈 때, 예나가 샥 지나갈 때 바람이 불면서 머리카락이 휘날리면서 비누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러면 아마 지나가는 사람들이 엄청 느낌 좋아할걸?
애들이, 애들이 저 머리 그거 보고 머리 냄새 맡고 아니요, 그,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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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먹을 거 냄새 난대요.
응, 기절해? 먹을 그 냄새?
응.
모르겠는데. 너 맡을 수 있어?
아니요.
저 개코여서.
이거, 저 근데 이거 계란꽃 그거거든요.
<laughs> 개코랜다. 우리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 얼굴 보여줘야지.
근데 이거 원래 계란꽃 그거거든요.
계란꽃?
네.
음, 신문지 깔고 아예 주저앉았습니다.
근데 애들이,
옥상 가서 만들면 우리 타 죽을걸?
응.
오늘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서 너는 절대 바깥에 나가면 안 돼.
바깥에 나갔는데
나, 나가는데.
근데 이따 어떻게 가니?
망할.
아니, 그게 아니라 오랜 시간.
아.
우리는 한 오 분 정도 있었거든. 근데 너무 긴 시간 오래 있다 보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우에! 얼굴이 새까만.
어, 땀도 흐를 뿐더러 기절할 수 있어요. 기절. 픽 쓰러져.
어, 부쉈다!
왜 그러니?
어머. <laughs>
양손으로 해야지.
와, 이 정도면 농도 되지 않았을까?
아니요?
잠깐 기다려봐.
좀 더.
선생님 어릴 때는 아까처럼 그런 기구가 없었거든. 재밌는 게. 그러면 보릿대 있잖아. 보릿대가 이거 구멍이 뚫려 있어요. 지금 보릿대 없으니까 이 빨대로 하는 건데 빨대에다가 이게 딱 적셔. 비누가 묻어 있잖아. 그럼 여기다 불어. 불어볼게. 이거 나갈까?
나, 네가 불어봐. 난 촬영해야 되니까. 나 입 안 됐으니까 네가 해봐. 자, 적셔가지고 한번 불어봐.
선생님 비누가 만들어.
재훈이, 재훈이를 향해서 불라고? <laughs> 위를 보고 공중을 향해서, 공중을 향해서 불어봐.
<laughs> 바닥에다 아, 나오는데?
어? 어, 다 다시 살 불어야 돼. 팍 불면 안 돼. 살. 어? 조금 나지? 다시 해봐. 계속 불어야 돼.
조금 나왔어.
맛없어.
스무스하게 후, 약한 호흡으로 불면 어? 나온다.
나오긴 하는데요.
다시 해봐. 스, 아주 아주 있잖아.
맛없어.
약한 호흡으로 불어야 돼. 그러면 여러 개가 동시에 두두두둑 나와.
근데 이거 손을 터치해도 안, 안 떨어지, 안, 선생님, 선생님, 손을 터치해도 안, 안 돼요, 이게.
야, 이거 썼네.
오! 됐다!
어, 어, 해봐, 해봐, 해봐. 그 우리 어릴 때 그렇게 했다니까? 다 다시 더 묻혀가지고. 살짝 불어야 돼. 확 세게 불면 터져버려.
오!
오!
오! 와!
또 나온다. 오! 오!
아, 한 개 터졌어.
살짝 해봐. 이제 기술이 늘었네.
선생님, 선생님, 봐봐요.
<laughs>
아, 빨대! <laughs>
야, <laughs> 네, 네, 대충. 너희들 공부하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지?
네.
근데 일단은 공부하러 왔으니까 오늘 이걸 일기로, 이걸 소절해서 일기 쓰자.
선생님, 선생님, 이거 떨어지, 선생님, 이거 떨어지면 또 만들어요. 재밌어요.
제, 괜찮지? 주방 세제나 뭐 글리세린 엿 필요 있어 없어?
야, 너, 내 거.
물엿 안 필요해. 와, 좋다. 다시 해봐.
재밌어요.
아, 선생님, 이거, 이거 안 좋은 점이 몸에 다 묻어요.
재밌지?
다리에.
네.
근데 이거는 씻으면 돼. 가서 이따가 양말 벗고.
다리.
우와. 야.
아!
<laughs> 근데 이거 불 때 있잖아.
양말에 묻었어!
공중을 향해서 불어봐.
선생님, 물.
바닥을 보지 말고.
선생님, 물티슈.
괜찮아.
누가 그럴까?
신문지 위에 떨어져서 괜찮아. 잠깐. 한다 한다. 너 폼이 담배 피는 것 같다?
아,
<laughs> 폼을 멋있게 해봐. 왠지 모르겠지. 폼이 이상해서. <laughs> 비누방을 부는 폼으로 해봐.
오!
나온다.
어, 어, 어. 서서히 최대한 가녀린 호흡으로 살 불어야 돼.
저거다.
두 개. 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맛없어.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먹지만 않으면 돼.
먹지 말고 뱉어야 돼.
어, 완전 추억 돋는다. 이렇게도 된다는 거. 그지?
선생님, 여기 선생님, 선생님 자리에 이거 있어요.
와우. 그러니까 돈 한 푼 들지 않고 우리가 얼마든지 비누방울 만들 수도 있고 불 수도 있다. 집에 빨대 다 많잖아. 그지?
저희 집에 빨대 백 개 넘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아니요.
더 만들어야 돼요.
더 진하게?
더 진하게.
네.
아, 그거 갖고 올까? 아까 우리가 갖고 놀던 거?
네, 그거 가지고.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볼게. 자, 선생님 한번 해볼게. 일단 적셨지? 오, 고마워. 역시는 센스 있다, 야.
어.
될까? 해보자.
어?
몇이야?
옆으로 나와요.
잠깐만. 아, 거품만 묻었나 봐. 물이 묻어야 돼, 물이. 됐나? 이제 해보자.
이거 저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어, 니, 니가 해봐. 어, 안
얘를 빼요.
아니 아니 아니.
되는다.
얘를 빼요. 얘를 빼고 해요.
뭐해?
<laughs> 얘를 빼고 해요.
이거, 이거 해야지.
넣어야지.
끼워야지.
이거 넣어야 돼.
끼워야 돼. 끼워봐.
아, 선생님 이거 다 이렇게 주둥이를 이렇게 다 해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야, 얘를 그냥 <laughs> 거품을 펑펑을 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는 거 말고. 어? 안 된다. 어?
오, 나온다.
오!
어?
<laughs>
<laughs>
<laughs> 야.
우와, 저 삼 등분. 어, 어.
<laughs>
우와, 된다! 계속 나와! 리필!
아.
삼 등분.
<laughs>
아, 삼 등분 돼요.
우와!
재훈아, 너 너무 좋아한다. 근데 원래 너네들 있잖아.
옆으로 나와요.
얘, 야, 비누 거품이 너무 얼룩덜룩, 야, 얼룩얼룩 하잖아. 그러니까 거기만 적셔봐.
비눗방울이 알록달록해야 돼요.
끄트머리에만.
오!
어.
근데 얘 몸이 전부 다 거품이잖아. 여기만 적셔서 해봐.
아,
깨끗하게.
우와!
아, 터졌잖아.
어?
얘만 적셔서 할 수 없어요.
근데 이 부분만.
잠깐 나와봐.
못, 못 잡힐 걸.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
어. 그렇지. 근데 걔 몸이 좀 너무 더럽다. 좀 닦자.
<laughs> 여기 옆으로 나.
<laughs> 아직도 여기로 나오는데.
근데 왜 옆구리로 나오지? <laughs> 우리 잘못하던 거 아니야?
에이.
꽉 닫아봐봐.
아, 아!
안 돼.
아!
<laughs>
이제 물티잖아. 아.
자, 이제 그만하자. 이제 다 만들었어.
아니에요.
이거를 쓰면 될 것 같아. 어쨌든 비누 거품이 만들어지니까 비누방울로도 얼마든지 비누 거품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장해뒀다가 이거 쓰면 안 돼요?
네, 돼요. 이거 그냥 쓸 거예요. 거품이 가라앉잖아. 그럼 그 비눗물을 우리가 통에 담아놓지. 그걸 다음에 쓰자. 알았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소감 얘기하고 마치자.
선생님 비누가 달라붙었는데요 밑에? 이거 하나, 이거 이거 하나 붙었는데 뗐어요.
아, 그래? 비누 한번 보여줘봐. 얘들아, 소감 얘기하고 오늘 마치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이, 뭐가 뭐 재밌었는지 구체적으로.
물렁물렁해요. 마, 맛있어요. <laughs>
<laughs>
뭔가 뭔가 그 옆으로 나오는 게 웃겼어요.
아, 몽글몽글 옆구리로 비누방울이 나와서 재밌었답니다.
맞아요. 선생님 이거 한 개만 다 쓰면 안 돼요? 이거 제발.
자, 여러분, 비누 거품 사서 쓸 수도 있지만 다 쓰고 나면 없잖아요.
조금만.
집에서 이 비누로, 비누로 우리처럼 만들어서 쓰시기 바랍니다. 학원에 따로 대야가 없어가지고요. <laughs> 우리가 냄비에다가 했습니다. 우리 이것도 깨끗이 씻자. 알았지? 어, 구독과 좋아요.
이거 이거 재밌어요.
부탁드려요.
네, 또 놀러 오세요.
이거 만들어 보세요.
어, 만들어 보랍니다. 끝.
더 만들래요.
뭐? 이제 그만 만들어. 일기 써야지.
삼십 분까지만 할게요.
일기 써야지.
삼십 분까지만 할게요.
삼십 분까지?
삼십 분까지만.
어, 육 분 동안 그럼 이 비누를 만들겠다고?
네.
안 돼. 글 쓰고 선생님이 또 첨삭 지도도 해야지.
육 분까지만 할게요, 그럼. 이 분만.
딱 이 분.
이 분만 해. 이 분만.
칠 분까지만 할게요. 딱 칠 분. 이 분. 지금 바, 지금 오 분이란 말이에요.
아니요. 이 분만 합니다. 끝.
네, 끝 아니에요. 아직 일 분 남았어요.
아니, 영상 끝난다고.
아, 영상 끝나.
네, 안녕.
빠빠.
빠빠이.